범부인가 성인인가. 임제가 하루는 하양장로, 목탑장로와 함께 승당 안의 화톳가에 앉아있을 때 말했다. 보화가 매일 거리에서 미치광이 짓을 하니 그가 범부인지 성인인지 아십니까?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보화가 들어왔다. 임제가 바로 물었다. 그대는 범부냐 성인이냐? 보화가 말했다. 그대가 먼저 말해보라. 내가 범부냐 성인이냐? 임제가 곧장 악하고 고함을 지르니 보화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했다. 하양은 새색시 선이요 목탑은 노파 선인데 임제 어린애가 도리어 한 개의 눈을 갖추었구나. 임제가 말했다. 이 도둑놈아. 보화는 도둑놈 도둑놈 하고 말하고는 곧 나가버렸다.